나는 지금도 그날의 냄새를 기억한다. 낡은 나무장 속 오래된 향수와 먼지, 그리고 아주 희미한 두려움의 냄새. 누나의 손이 내 어깨를 붙잡았을 때 그 손끝이 얼마나 차가웠는지 아직도 손등이 기억하고 있다. 그날 나는 18살이었다. 누나는 24살. 서울로 시집간 지 2해째였다. 그날은 비가 오고 있었다. 창밖에는 번개가 멀리서 스치듯 번쩍였고 나는 누나의 집 거실에 서 있었다. 그 집은 내게 낯설고 너무 조용했다. 누나는 늘 나를 믿었다. 어릴 때부터 그랬다. 학교에서 싸움이 나면 엄마는 내게 소리치기 전에 누나를 찾았다. 지혜야, 내 동생 좀 봐. 그 한마디에 누나는 운동화를 신었다. 그리고 언제나 내 편에 섰다. 그때의 나는 철없었다. 누나가 나를 지켜주는 걸 당연하게 여겼다. 그 손이 얼마나 많이 다치고 있었는지도 모르고. 누나는 늘 웃었다. 웃을 때면 눈꼬리가 살짝 접히고 볼에는 작은 보조개가 생겼다. 마치 모든 세상의 근심을 삼켜버린 것처럼 밝은 얼굴이었다. 하지만 그 웃음이 사라지는 날이 올 줄은 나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다. 누나가 결혼하던 날 나는 교복을 입고 식장 뒤편에 서 있었다. 하얀 드레스를 입은 누나는 정말 예뻤다. 우리 지혜, 이제 공주님이네. 엄마는 눈시울을 붉혔고 아버지는 목소리를 높여 말했다. 이제 걱정 없다. 우리 딸 복받은 거야. 그날의 신랑은 정중했다. 높은 직장, 좋은 집안, 모든 게 완벽해 보였다. 나는 속으로 생각했다. 누나도 이제 행복하겠구나. 그때는 몰랐다. 행복이라는 말이 얼마나 잔인한 위로인지. 결혼 후 몇 달 동안 누나는 자주 전화를 걸었다. 민준아, 잘 지내지? 응. 누나는? 나, 괜찮아. 그냥 조금 바빠. 그 괜찮아 속에는 수많은 의미가 숨어 있었다는 걸 나는 너무 늦게 알아버렸다. 그해 겨울 나는 대학 진학을 포기하고 공장에 들어갔다. 등록금을 마련하기엔 집안 사정이 여의치 않았다. 누나는 그 소식을 듣고 전화를 걸어왔다. 민준아, 미안해. 내가 좀 더 도와줬어야 하는데. 누나, 괜찮아. 나도 이제 어른이지. 그래도 혹시 부족하면 말해. 알았지? 그때의 목소리는 여전히 다정했지만 어딘가 조금은 기운이 없었다. 나는 그걸 피곤해서 그러겠지라고 넘겼다. 누나의 삶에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었다는 걸 나는 전혀 알아채지 못했다. 봄이 오고 나는 우연히 서울로 출장을 가게 되었다.
그때 누나에게 전화를 걸었다. 누나, 나 서울 간다. 잠깐 들러도 돼? 그래. 그 대답은 너무도 짧고 낯설게 들렸다. 누나의 아파트는 고급스러웠다. 하얀 벽, 반짝이는 바닥, 정리된 가구. 하지만 이상했다. 집안의 공기가 너무 차가웠다. 냄새조차 없었다. 사람이 살고 있는 집의 냄새가 아니라 마치 매일 닦이고 지워진 흔적 없는 공간의 냄새였다. 형부는? 출근했어. 그 대답 뒤에 흐르는 공기는 묘하게 무거웠다. 나는 괜히 웃으며 말했다. 그래도 누나 잘 지내 보여. 그 순간 누나는 내 얼굴을 똑바로 바라봤다. 그 눈빛은 이상하게도 슬펐다. 입술은 웃고 있었지만 눈동자는 한참 전에 울음을 멈춘 사람의 그것이었다. 저녁 식탁에 둘이 앉았다. 식사는 단출했다. 된장국, 계란말이, 김치. 평범했지만 어딘가 낯설었다. 형부가 이런 거 안 좋아하나 봐? 응. 그 사람은 이런 냄새 싫어해. 그 사람? 아, 아니, 그냥 요즘 입맛이 까다로워졌어. 누나는 손가락으로 그릇의 가장자리를 닦았다. 닦고 또 닦았다. 그 손끝의 움직임이 이상할 만큼 조심스러웠다. 식사 후 나는 방을 둘러보다가 벽에 걸린 사진 한 장을 봤다. 결혼식 때 찍은 가족 사진이었다. 그 속에 누나는 미소를 짓고 있었다. 하지만 가까이 다가가니 그 미소가 이상하게 느껴졌다. 입꼬리는 올라가 있었지만 눈가에 주름이 없었다. 그건 웃는 얼굴이 아니라 웃어야만 했던 얼굴이었다. 그날 밤 나는 누나 방 근처에서 작은 소리를 들었다. 낮게 누르는 발소리, 그리고 찢어질 듯한 속삭임. 그만 좀 해. 제발 그만하라고. 그 목소리는 분명 누나였다. 나는 문 앞에 서서 귀를 기울였다. 하지만 그 순간 문틈 아래로 그림자가 스쳤다. 그리고 탁 유리 깨지는 소리가 들렸다. 나는 얼어붙었다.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다. 문을 열까? 아니면 그냥 돌아설까? 그때 누나의 목소리가 들렸다. 민준아, 제발 들어오지 마. 그건 명령이 아니라 눈물 섞인 부탁이었다. 나는 결국 문을 열지 못했다. 온몸이 굳은 채로 밤새도록 천장을 바라봤다. 그날 이후 누나는 나에게 전화를 하지 않았다. 나도 묻지 않았다. 서로의 마음 한켠에 같은 질문이 있었지만 아무도 입 밖에 내지 않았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 그로부터 몇 달 후 나는 작은 식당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다. 하루 종일 손님을 받고 설거지를 하다 보면 세상이 조금은 단순해졌다. 그런데 어느 날 밤 누나에게서 메시지가 왔다.
민준아, 내일 서울 올 수 있니? 잠깐 얼굴 좀 보자. 문장은 짧았지만 그 안에는 이상한 절박함이 느껴졌다. 나는 다음 날 아침 첫 차를 탔다. 기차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풍경은 언제나처럼 평화로웠지만 내 마음은 불길했다. 무언가 큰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예감. 그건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피로 전해지는 직감이었다. 서울역에 도착하자 누나가 직접 마중 나와 있었다. 하지만 그 얼굴은 내가 알던 누나의 얼굴이 아니었다. 볼은 홀쭉했고 입술은 마르고 눈 밑에는 깊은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누나 괜찮아? 응, 괜찮아. 민준아, 우리 집에 가자. 오늘은 얘기 좀 해야 할 것 같아. 그 말 한마디가 내 인생의 모든 것을 바꿔놓을 줄은 그때는 몰랐다. 그날 누나의 집은 유난히 조용했다. 현관문을 열자 낯선 정적이 온몸을 감싸왔다. 냄새가 달랐다. 이전엔 무향에 가까웠던 공간이 이제는 약한 약 냄새와 술 냄새가 섞여 있었다. 숨이 막힐 만큼 무거운 공기 속에서 누나는 내 앞에서 미소를 지었다. 들어와, 민준아. 그 미소는 부서지기 직전의 유리처럼 아슬아슬했다. 거실 한켠에는 깨진 화분이 있었다. 물이 바닥에 번져 있었고 그 위에 누나의 슬리퍼 자국이 남아 있었다. 누나, 무슨 일 있었어? 아니야. 그냥 내가 부주의해서 넘어졌어. 그 말은 거짓이었다. 나는 그걸 알았다. 그런데도 묻지 못했다. 왜냐하면 그때 누나의 눈빛이 나를 말리고 있었기 때문이다. 저녁이 되자 누나는 밥을 차렸다. 식탁 위에 올려진 반찬은 그 어떤 것도 손이 가지 않았다. 누나는 젓가락을 들었다가 한 번도 입에 대지 못했다. 형부는 언제 와? 오늘 밤에. 그래서 내가 여기 있는 걸 아셔? 응. 괜찮겠어? 괜찮아. 그 대답에는 아무런 확신이 없었다. 그냥 오래된 습관처럼 내뱉은 말 같았다. 밤이 깊어갈수록 누나의 표정은 더 굳어졌다. 시계 초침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다. 그리고 문이 열리는 소리가 났다. 찰칵. 누나가 잠시 숨을 멈췄다. 나는 반사적으로 고개를 들었다. 현관문 앞에 정장 차림의 남자가 서 있었다. 그의 눈빛은 냉정했고 입꼬리는 비틀려 있었다. 누가 왔나 했더니 민준인가. 그는 웃었지만 그 웃음엔 온기가 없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내가 고개를 숙이자 그는 신발을 벗으며 말했다.
이 시간에 동생이 웬일이야? 누나가 보고 싶어서 왔나? 그의 말투는 친절했지만 그 밑에는 서늘한 가시가 숨어 있었다. 누나는 그때 이미 잔을 들고 있었다. 손이 떨리고 있었지만 애써 웃음을 지었다. 오랜만에 왔으니까 술 한잔 할래요? 남자는 웃으며 소파에 앉았다. 좋지. 근데 말이야. 그는 잔을 비우며 누나를 바라봤다. 집이 좀 더럽네? 순간 공기가 얼었다. 누나는 자리에서 일어나 부엌으로 향했다. 그는 그녀의 뒤를 따라가며 중얼거렸다. 요즘 나 없을 때 뭐 하는 거야? 이상하게 연락도 잘 안 되고. 그냥 피곤해서 그랬어요. 피곤해서? 그래서 집안꼴이 이 모양이야? 그의 목소리가 점점 높아졌다. 잔이 바닥에 떨어지며 깨졌다. 그리고 그가 손을 뻗었다. 쾅! 유리컵이 부딪히는 소리. 누나의 신음. 그리고 정적. 나는 본능적으로 몸이 굳었다. 뭐라도 해야 했다. 하지만 다리가 움직이지 않았다. 내 안에 무언가가 그 순간 완전히 마비되어 있었다. 형부, 그만하세요. 입 밖으로 소리가 나올 뻔했지만 누나의 눈빛이 나를 멈추게 했다. 그녀는 돌아서며 말했다. 민준아, 들어가. 제발. 그때 나는 이해하지 못했다. 왜 그토록 절박한 눈빛으로 나를 숨기려 하는지. 누나는 내 손을 끌어 자신의 방안 옷장으로 데려갔다. 아무 소리도 내지 마. 무슨 일이 있어도 나오면 안 돼. 그녀의 손이 내 뺨을 스쳤다. 그 손끝은 얼음처럼 차가웠지만 그 안에는 따뜻한 온기가 숨겨져 있었다. 옷장 문이 닫히고 세상은 어둠에 잠겼다. 숨소리가 벽에 부딪혀 되돌아왔다. 문틈 사이로 새어드는 불빛이 마치 심장 박동처럼 흔들렸다. 그때였다. 거실 쪽에서 낮은 고성이 들렸다. 내가 뭐가 부족해서 너한테 이런 대접을 받아야 돼? 그만해, 제발. 입 닥쳐. 내가 내 체면을 깎아내리고 있어. 그리고 탁 손찌검 소리. 누나의 몸이 벽에 부딪히는 소리가 들렸다. 나는 옷장 속에서 이를 악물었다. 눈물이 목구멍까지 차올랐다. 하지만 문을 열 수 없었다. 문틈 너머로 보이는 그림자가 점점 더 거칠게 움직였다. 누나는 울지 않았다. 대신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이제 제발 끝내. 그 말에 그는 잠시 멈췄다. 그리고 비웃었다.
끝내? 내가 나한테 이혼을 꺼내? 내가 뭘 안다고. 그 순간 무언가 다시 부서졌다. 그리고 조용히 피가 바닥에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다. 나는 옷장 속에서 숨을 삼켰다. 손을 입에 대며 소리를 억눌렀다. 온몸이 떨렸고 머릿속은 하얗게 비어갔다. 나가야 하나? 하지만 나가면 누나가 더 다칠지도 몰라. 그런데 그 순간 누나의 눈빛이 내 쪽을 향했다. 문틈 사이로 그녀의 시선이 정확히 나를 찾아왔다. 그 눈은 겁에 질린 눈이 아니었다. 결심의 눈이었다. 그래. 끝내자. 누나는 그 말과 함께 손에 들고 있던 유리컵을 던졌다. 그 조각이 공중에서 흩어지고 한 줄기 피가 허공을 그렸다. 그녀는 피투성이 얼굴로 말했다. 이제 난 내 거 아니야. 그 말은 칼보다 날카로웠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그 순간 세상은 멈춘 것 같았다. 남자는 욕설을 내뱉으며 문을 박차고 나갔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들리고 긴 정적이 흘렀다. 그때서야 나는 옷장 문을 열었다. 누나는 바닥에 주저앉아 있었다. 피가 입가에 번져 있었지만 그 눈빛은 오히려 평온했다. 민준아, 나 이제 괜찮아. 누나, 이게 괜찮은 거야? 이제 알아. 내가 더는 이렇게 살면 안 된다는 걸. 그녀는 미소를 지었다. 눈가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지만 그건 슬픔의 눈물이 아니었다. 오늘 너한테 다 보여주고 싶었어. 뭘? 내가 얼마나 잘못 살아왔는지, 그리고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 말에 나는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다. 그날 밤 누나는 내 손에 봉투 하나를 쥐어줬다. 이거 받아. 이걸로 다시 시작해. 뭔데 이게? 그 사람 몰래 모은 돈이야. 너한테라도 주고 싶었어. 누나, 난 그딴 돈 필요 없어. 내가 소리쳤다. 하지만 누나는 조용히 말했다. 이건 돈이 아니야. 내가 버린 시간의 조각들이야. 그날 새벽 나는 누나의 집을 나왔다. 계단을 내려오며 뒤를 돌아봤다. 누나의 창문 불빛이 꺼지지 않았다. 나는 그 불빛이 그녀의 마지막 희망이라고 믿고 싶었다. 하지만 마음 한켠에서 불길한 예감이 자라나고 있었다. 그 예감은 결국 현실이 되었다. 그날 이후 누나는 사라졌다. 전화는 꺼져 있었고 메시지는 읽히지 않았다. 나는 며칠 동안 서울 거리를 헤맸다. 지하철역, 경찰서, 병원, 그녀가 있을 만한 곳은 모두 찾아다녔다. 그러다 결국 전화 한 통을 받았다. 혹시 김지혜 씨 가족분이신가요? 예, 맞습니다. 지금 한국병원 응급실로 오셔야 합니다. 그 한 문장이 내 세상을 무너뜨렸다.
응급실 앞은 새벽빛처럼 희미했다. 하얀 조명 아래 누나는 산소 마스크를 쓰고 누워 있었다. 창백한 얼굴, 붕대로 감긴 손목. 그녀의 몸은 세상이 남긴 상처의 기록처럼 보였다. 의사는 조용히 말했다. 계단에서 떨어지셨답니다. 그리고 임신이셨습니다. 그 말이 내 귓속에서 수백 번 울렸다. 나는 의자에 앉아 손으로 얼굴을 감쌌다. 임신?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내가 그날 옷장 속에서 봤던 피, 그건 단순한 상처가 아니었다. 그녀의 안에 있던 생명이 세상에서 밀려난 흔적이었다. 잠시 후 누나가 눈을 떴다. 그 눈은 모든 울음을 다 흘린 사람의 눈이었다. 민준아. 누나, 제발 아무 말도 하지 마. 괜찮아. 이제 괜찮아. 그녀는 나직하게 웃었다. 마치 오랜 꿈에서 깨어난 사람처럼. 이제야 알겠어. 내가 얼마나 긴 시간을 누구의 그림자 속에서 살아왔는지. 누나, 왜 말 안 했어? 그렇게까지 혼자 버티고 있었으면 나한테 말이라도 하지. 넌 아직 살아야 하잖아. 그게 무슨 말이야? 난 이미 많이 잃었어. 하지만 넌 아직 시작할 수 있잖아. 그녀의 목소리는 이상할 만큼 평온했다. 며칠 뒤 누나는 퇴원했다. 나는 집에 머물기를 권했지만 그녀는 고개를 저었다. 이제 도망치지 않을 거야. 이젠 내가 증거를 모을 거야. 그날부터 누나는 매일 일기를 썼다. 손이 떨려도 눈이 붓고 시야가 흐려도 그 종이 위에는 폭력의 흔적, 침묵의 시간, 그리고 다시 일어서려는 인간의 의지가 담겨 있었다. 며칠 후 그녀는 나에게 작은 녹음기를 내밀었다. 민준아, 이걸 맡아줘. 이게 뭐야? 그 사람의 목소리야. 뭐라고? 그 사람이 나를 사람 취급하지 않았다는 증거야. 나는 손이 떨렸다. 플레이 버튼을 눌렀다. 넌 내 체면용이야. 넌 내 물건이야. 그리고 넌 절대 나한테서 못 벗어나. 그 음성은 차갑고 인간의 언어가 아니었다. 누나는 창문을 바라보며 말했다. 이제 이걸로 끝낼 거야. 그녀는 법원에 갔다. 이혼 소송을 직접 냈다. 지혜야, 변호사라도 써야지. 아니, 내 목소리로 말할 거야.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세상이 듣게 할 거야. 나는 그때 처음으로 알았다. 누나가 얼마나 강한 사람인지. 법정의 공기는 차가웠다. 그녀는 단정히 머리를 묶고 차분히 서 있었다. 판사가 물었다. 김지혜 씨, 왜 이혼을 원하십니까? 누나는 잠시 눈을 감았다가 조용히 말했다. 사랑이라고 믿었던 것이 감옥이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제 이름으로 살고 싶습니다.
그 순간 법정이 숨을 멈춘 듯 조용해졌다. 변호사도 판사도 심지어 상대편조차 그녀의 눈빛에서 시선을 피했다. 그녀는 더 이상 피해자가 아니었다. 그녀는 증언자 그리고 생존자였다. 며칠 뒤 판결이 내려졌다. 김지혜 씨의 이혼 청구를 인용한다. 자녀 양육권 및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다. 누나는 고개를 숙였고 그 순간 눈물이 한 줄기 흘렀다. 그 눈물은 패배의 눈물이 아니었다. 자유의 첫걸음이었다. 그 후 누나는 모든 것을 정리했다. 서울의 집을 떠나 고향 근처 작은 마을로 돌아왔다. 그곳에서 누나는 작은 식당을 열었다. 이름은 평안식당. 간판은 내가 만들었다. 오래된 나무판에 서툰 손글씨로 새긴 이름, 평안이라는 단어를 적으며 나는 울었다. 식당 첫날 누나는 앞치마를 메고 조용히 문을 열었다. 햇살이 그녀의 얼굴을 비췄다. 눈가의 상처는 아직 남아있었지만 그 미소는 세상에서 가장 단단했다. 민준아. 응? 나 이제 두렵지 않아. 세상이 뭐라 해도 나는 나로 살 거야. 그녀의 목소리는 맑고 단호했다. 나는 그 모습을 보며 생각했다. 이 사람은 누구의 아내로, 누구의 딸로, 누구의 누나로만 살아온 게 아니구나. 이제야 비로소 자기 자신으로 살아가는 사람이구나. 그날 저녁 식당 문 앞에 작은 아이가 서 있었다. 누나는 미소 지으며 다가갔다. 배고프니? 네. 들어와. 밥 먹자. 그 한마디에 햇살이 다시 한번 식당 안으로 스며들었다. 밤이 되자 나는 불 꺼진 식당 안에서 누나의 모습을 지켜봤다. 그녀는 식탁 위의 초를 바라보며 혼잣말처럼 말했다. 이제야 조금은 평안하네. 그 말 속에는 모든 싸움과 눈물, 그리고 다시 태어난 인간의 온기가 담겨 있었다. 나는 그날 밤 식당 벽에 걸린 작은 거울을 바라보았다. 거기엔 나의 얼굴과 함께 누나의 미소가 비쳤다. 그 미소는 이제 억지로 만든 것이 아니었다. 진짜 살아있는 사람의 미소였다. 사람은 누구나 숨고 싶은 순간이 있다. 어둠 속에서라도 누군가의 손을 잡고 싶을 때가 있다. 하지만 나는 이제 안다. 그 어둠 속에서도 스스로 일어나 빛을 향해 걷는 사람이 있다. 그게 바로 나의 누나였다. 그리고 그날 옷장 속에 나는 비로소 세상을 알았다.